김광호 목사님 어디 계십니까? 미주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 증경 대표회 회장이신 황의춘 목사님. 이분도 미국이시죠. 네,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 후원 이사장님이십니다. 아, 우리 민주기독포럼 후원 회장님도 맡으신 것 같은데요. 전경 장로님께서 오늘 못 나오셨죠? 예, 아침에 급한 일로 못 나오셨습니다. 또 이분들은 꼭 제가 소개를 해드려야 할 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순서에 드신 분은 제가 소개를 안 드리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이신 송기헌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교계의 몇 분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독시민운동 중앙협의회 상임총무이신 윤경원 장로님 오십니다. 가셨습니까? 기독교 지도자 협의회 공동회장이신 이상영 구세군 부정령께서 오셨습니다. 구세군 교단을 대표해서 나오셨습니다. 칭찬대학교 총장이신 김기현 박사님, 평양 찬양 사역자이신 이평찬 목사님, 기독교 한국신문 발행인이죠. 유달상 장로님 어디 계십니까? 실, 실버피아 시민감사단, 감사단 회장으로 계신 강세호 사장님 어디 계세요? 무지개 공동체 이사장으로 계신 김태성 목사님, 다음은 통합 피어선 총회의 총회장이신 김희신 목사님, 여자분이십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장장신총회 총회장 김효중 목사님. 노인복지 민간시설 비상대책위원회 사무총장 박승남 목사님. 예장진리총회 총회장 박광철 목사님. 어디 계십니까? 저 뒤에 계십니다. 사단법인 한국교회연합 사무총장 음, 대응으로 오셨네요. 최교수 목사님. 저 어디 계십니까? 네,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소개하겠습니다. 국민소통위원회 위원장 계신 김정근 위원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이상으로서 간단히 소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민주기독포럼은 이천이 년에 출발해가지고 한 십오 년 동안 해왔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어, 심지어는 우리 포럼 행사를 할 때 순서를 맡았는데 안 오신 분들이 더러 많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야당이기 때문에, 야당 포럼이기 때문에 그런 서름을 받고 어, 성장해온 음, 포럼이 즉 민주기독포럼입니다. 원칙은 더불어민주기독포럼이야 옳은데 새롭게 새로운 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출범했기 때문에 새롭게 거듭나자 하는 뜻으로서 민주기독포럼으로서 명칭을 바꿔서 그의 초대 회장으로 정세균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신 목사님이시죠. 어, 초대 회장을 모시고 새롭게 출발, 오늘부터 출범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생각해 볼 때 너무나도 감회가 깊습니다. 정말 야당의 포럼으로서 서름을 여기서 말하자면 정말 목이 맥혀서 말씀을 드리지 못할 정도로 어려움을 겪고 나라와 민주, 나라와 민족을 위한 어, 기도를 하신 분은 그래도 누구보다도 우리 민주기독포럼 회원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우리 민주기독이 더욱더 기도를 많이 하고 정말 무릎 하나님께 간절히 이 나라 민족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민주기독이 되자고 거듭나자고 이렇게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진짜 나라 민족을 위하는 그런 모임이다. 그런 기도의 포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국회의원이 잘못하면, 또 정부가 잘못하면, 사회가 잘못하고 어느 곳에 부재가 있다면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분들을 쓴소리할 수 있는 민주기독포럼으로 더, 더 거듭나서 일하는 기독포럼이 되었다는 것을 다짐하고 싶습니다. 예. 오늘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정말 새롭게 출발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고 많은 분들 아침에서 아침에 이렇게 나오셔서 어, 이렇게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이 있기에 민주기독포럼은 더 발전하고 더 좋은 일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하리라, 또 그 사명을 맡아서 감당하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특별히 순서를 맡으신 예배를, 예배 순서를 맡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또 오늘 출범식에 나와서 축사와 또 격려사를 해주신 모든 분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앞으로도 우리가 아, 기독포럼이 나갈 때는 뭐 순탄한 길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서로 합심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가 더 발전하는 민주기독교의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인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황우춘 목사님 올, 자리에 올라오시겠습니까? 축사 순서 있으십니다. 다음 순서는 김진표 의원님께서 오늘 순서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신 것처럼 지금 국정교육자문위원회 회의가 지금 긴급하게 아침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축하한다는 의미를 대신 전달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더불어민주당의 김진표 의원님께서 이번에 국회 조찬기도회 백이십 명의 크리스찬 국회의원님이 계십니다. 국회 조찬기도의 차기 회장이십니다. 그래서 구월에 취임식이 있게 되면 여러분과 같이 모시고 국회 조찬기도에 함께 될 수 있겠다고 말씀하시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우리 송기헌 의원님께서 국회 조찬기도의 총무이자 또 더불어민주당 기독신우회의 또 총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얼굴 한번 보시고요. 어, 여러분 잘 아는 어, 지역입니다. 원주시 을입니다. 우리 송기헌 의원님 한번 총무님이십니다.
아, 그리고 함께 국회 조찬기를 함께 우리가, 우리가 함께 도와서 힘을 모을 또 우리 이정석 우리 특보 잠깐 일어서시겠어요? 네, 함께 팀을 구성해서 국회 조찬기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기독 포럼과 같이 어, 이 국회 조찬기를 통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회로 하나님께 영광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어서 격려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아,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지금 시기죠. 어, 여야 협상 과정에서 정말 섬김으로 잘 감당하고 계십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노원을 지역구를 가지고 계시는 우원식 의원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셔서 격려 듣겠습니다.
네, 그 민주기독포럼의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민주기독포럼을 운영하시고 또 한때는 어, 야당이라는 상황으로 해서 어려움도 겪, 겪기도 하셨는데 이렇게 여당이 된 위치에서 새롭게 어, 면모를 갖추고 이렇게 출범하게 된 것은 매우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총재이신 정서영 회장님 그리고 대표회장이신 황충정 교님, 이분들이 이렇게 힘을 모으고 여러 회원들과 함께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가야 될 길을 앞에서 잘 제시, 제시해 주시는 대로 저희들이 열심히 쫓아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저도 교우로서 늘 그 마음속에 갖고 있는 어, 우리 주님의 길이 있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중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런 기도 말씀이 있는데, 그 저희 정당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지금 이제 집권한 저희 당이 이 말씀 그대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 위에서 그 뜻을 실현하는 소위 정치라고 하는 도구를 가지고 저희들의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길은 또 역시 그 성경에 주신 말씀을 보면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런 말씀이 있으신데, 사랑 중에서도 이웃 사랑이고 예수님의 길이었던 소외받고, 소외받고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자, 또 그 세리와 창녀, 이렇게 주변에 많은 고통을 짊어진 사람들이 우리 이웃이고, 우리 이웃들과 함께 또 이웃들을, 어, 이웃들을 친구로 어, 삼아서 가는 길이 우리가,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몸의 중심이 어디냐 이렇게 물으면 심장이고 척추다 이렇게 이야기, 뇌다 이렇게 이야기할 텐데 발끝만 아파봐도 우리 몸의 중심은 아픈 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소외되고 가난한 자, 그것이 우리 사회의 중심이라고 생각하고 그동안 힘있고 빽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으로서 제대로 대우받지 못하고 일한 만큼의 대가를 받지 못하고 억울하고 불공정한 그런 처우를 받던 사람들이 이제 제대로 그 사람으로서 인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대우를 받는, 억울하고 빼앗기지 않고 그러면서 어, 가난한 사람들도 마음에 다시 복을 얻는 그런 길을 어, 그 저희 새로운 집권 여당이 가야 되는 것이 기독신회 그리고 여기 있는 민주기독 포럼이 함께 가야 될 길이다 이런 생각을 늘 갖고 있습니다. 이런 그 주님의 말씀을 놓지 않고 어, 저희들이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이미 문재인 대통령 한, 한 달 임기 동안 그런 길을 가시겠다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에서 길을 열어주시고 또 문재인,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그 길을 함께 헤쳐나가면서 정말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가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며 오늘 민주기독 포럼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